안녕하세요. 여러분, 복부자 할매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와 주신 원숭이띠 여러분들 정말 반가워요. 아이고, 이번 달도 참 고생 많으셨죠? 머리는 바쁘게 굴리고 발은 빠르게 움직였는데 막상 돌아보니까 허탈함만 남았을 거예요. 그런 마음 할매가 다 알아요. 원숭이띠 분들은 원래 머리가 좋으시거든요. 순발력도 있고 적응력도 뛰어나고. 그런데 바로 그 장점이 때로는 독이 되기도 해요. 너무 빨리 결정하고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하려다가 오히려 놓치는 것들이 많거든요. 8월 한 달 동안도 그랬을 거예요. 이것저것 손대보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다가 정작 중요한 걸 놓쳤다는 생각 드시죠? 근데 말이에요. 9월은 달라요. 정말 달라집니다. 지금까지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어요. 그 모든 시행착오가 이번 달의 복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답니다. 고생 끝에 복이 들어오는 흐름이 딱 잡혔어요. 오늘 할매가 원숭이띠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숫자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이 숫자들은 그냥 아무 숫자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9월을 바꿔놓을 진짜 행운의 열쇠랍니다. 끝까지 들어보세요. 마지막에 나오는 숫자까지 들어야 진짜 여러분의 복이 뭔지 알 수 있거든요. 중간에 나가시면 안 돼요. 자, 그럼 먼저 9월 원숭이띠의 전체적인 운세부터 살펴볼까요? 9월은 오행으로 보면 금진의 기운이 강한 달이에요. 금이라는 건 정리와 결단을 뜻해요. 흩어져 있던 것들을 한 곳으로 모으고 애매했던 것들을 명확하게 정리하는 시기라는 뜻이거든요. 원숭이띠 분들은 평소에 갈래길 앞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선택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9월은 그런 헷갈림이 오히려 무기가 되는 달이에요. 여러 가지 선택지를 볼 수 있는 넓은 시야. 그것이 바로 원숭이띠만의 특별한 능력이거든요. 이번 달은 특히 즉흥적인 결정보다는 한 박자 늦춘 냉정함이 필요해요. 원숭이띠 분들의 빠른 판단력은 분명 장점이지만 9월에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너무 계획에만 얽매이지도 마세요. 순간의 직감과 감각을 믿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무엇보다 9월은 타이밍의 달이에요. 지금까지 기다려왔던 기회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이 기회들은 화려하게 오지 않아요. 아주 조용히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다가올 거예요. 그래서 평소보다 더 예민하게, 더 섬세하게 주변을 살피셔야 해요. 복은 이미 여러분 곁에 와 있어요. 다만 여러분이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이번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돈 이야기를 해볼게요. 9월 원숭이띠의 금전운 어떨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번 달은 돈을 크게 버는 달이라기보다는 돈을 지키고 흐름을 바로잡는 달이에요. 그런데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원숭이띠 분들은 돈에 대한 감각이 좋으세요. 어디서 돈이 나오는지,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빨리 알아차리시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들어온 돈을 지키는 것에서 생겨요. 쉽게 들어온 돈은 쉽게 나가기도 하거든요. 9월에는 세 가지만 꼭 명심하세요. 첫째, 3일 뒤에 나갈 돈을 미리 적어두세요. 가계부까지는 아니더라도 며칠 뒤에 어떤 지출이 있을지 미리 파악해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충동 구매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둘째, 생활비 통장과 비상금 통장을 반드시 나누세요. 한 통장에 모든 돈을 넣어두면 얼마가 생활비고 얼마가 비상금인지 구분이 안 돼요. 그러면 결국 다 써버리게 되거든요. 통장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돈이 모이는 속도가 달라져요. 셋째, 뭔가를 살 때는 항상 이것만 물어보세요. 이게 정말 필요한가? 아니면 그냥 사고 싶은 감정일까? 이 한 줄만 물어봐도 불필요한 지출이 반으로 줄어들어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10월, 11월에 큰 기회가 찾아올 때 여러분이 준비된 상태로 맞이할 수 있어요. 돈은 있을 때 모아두는 게 아니라 기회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 두는 거거든요. 건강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원숭이띠 여러분, 요즘 몸은 괜찮은데 자꾸 무기력하고 잠이 잘 안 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죠?
특별히 아픈 곳은 없는데 뭔가 개운하지 않고 피곤하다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9월의 건강 키워드는 피로 누적이에요. 원숭이띠 분들은 평소에 에너지를 많이 쓰세요. 머리를 많이 쓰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사람들과 만나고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몸 안에서는 피로가 계속 쌓이고 있었던 거예요. 특히 눈과 간에 무리가 많이 갔을 거예요. 스마트폰을 오래 보고 밤늦게까지 깨어있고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많았잖아요. 그런 게 다 쌓여서 지금 무기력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해결 방법은 간단해요. 첫째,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꺼두세요. 침실에 아예 가져가지 마세요. 눈이 쉬어야 뇌도 쉬어요. 둘째, 하루 20분만 같은 길을 걸어보세요. 새로운 곳을 탐험할 필요 없어요. 집 앞 동네라도 좋으니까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길을 걸으세요. 규칙적인 운동이 몸의 리듬을 되찾아줘요. 셋째, 눈과 간에 좋은 음식들을 챙기세요. 배, 대추, 오미자차 같은 것들 말이에요. 특히 오미자차는 피로 회복에 정말 좋아요. 하루 한 잔씩만 드셔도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도 아니에요. 꾸준히 조금씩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인간관계 이야기도 해봐야겠어요. 원숭이띠 분들은 사교성이 좋으셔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시는데 때로는 그게 부담이 되기도 하죠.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다 보면 정작 나 자신은 지치게 되거든요. 9월 관계운의 핵심은 선택과 집중이에요. 많은 사람들과 얄팍한 관계를 유지하기보다는 진짜 내 편인 한 명을 더 소중히 하는 달이에요. 질보다 양이 아니라 양보다 질이 중요한 때라는 뜻이에요. 이번 달에는 서운한 인연들이 좀 정리될 수도 있어요. 그동안 억지로 붙잡고 있던 관계들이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너무 애쓰지 마세요. 가는 사람은 보내주는 것도 지혜예요. 억지로 붙잡으려고 하면 서로에게 상처만 남게 되거든요. 대신 따뜻한 인연들은 더 가까이 해보세요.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 못했던 고마운 사람들에게 안부라도 물어보세요. 작은 관심 하나가 큰 기쁨이 될 수 있어요. 특히 9월에는 말보다 태도가, 태도보다는 마음이 중요해요. 화려한 말솜씨보다는 진심 어린 행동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더 움직여요. 작은 선물, 짧은 전화, 따뜻한 안부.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인복을 키워줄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가는 것이 좋아요. 9월에 새로 만나는 사람들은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이미 알고 있는 좋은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 늘려보세요. 자, 드디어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던 시간이 왔어요. 2025년 9월 원숭이띠 행운 숫자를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이 숫자들은 그냥 아무 숫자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기운과 우주의 에너지가 만나는 특별한 지점들이에요. 첫 번째 숫자, 8번입니다. 8. 이 숫자 참 좋죠? 8은 예로부터 부부의 숫자라고 했어요. 한자로 바자를 보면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잖아요. 복이 점점 커진다는 뜻이에요. 9월에 8번이 나왔다는 건 문턱까지 온 복이 이제 집 앞에 와 있다는 뜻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숫자, 15번이에요. 1과 5의 조합인데 1은 시작을 의미하고 5는 변화를 상징해요. 그동안 멈춰 있던 일들이 다시 굴러가기 시작한다는 신호예요. 포기했던 일도 다시 한번 시도해 볼 만해요. 세 번째 숫자, 21번입니다. 이 숫자는 조용히 다가오는 기회를 뜻해요. 화려하게 오지 않아요. 일상 속에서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복이 찾아올 거예요. 평범한 일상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복은 특별한 곳이 아니라 평범한 곳에 숨어 있거든요. 네 번째 숫자, 27번이에요. 이 숫자는 사람 인연 속에서 기회가 열린다는 뜻이에요. 특히 오랜 지인이나 우연한 만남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어요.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하세요. 다섯 번째 숫자, 33번입니다. 성장과 창조의 수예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나 손재주가 돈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예요. 작은 아이디어라도 무시하지 말고 발전시켜 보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 숫자, 41번이에요. 구조와 안정의 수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차곡차곡 쌓아온 노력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다는 뜻이에요. 인내의 결과가 나타나는 시기예요. 오늘 나온 숫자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85, 21, 27, 33, 41.
이 6개 숫자가 바로 9월 원숭이띠 여러분의 행운 숫자예요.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런데 이 숫자들은 로또 번호로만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일상 곳곳에 활용할 수 있어요. 중요한 약속을 잡을 때는 8일, 15일, 21일을 노려보세요. 저축할 때도 이 숫자들을 활용해 보시고요. 하루 걸음 수도 8,000보, 15분 운동, 21시까지는 스마트폰 끄기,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에요. 우주의 리듬이고 여러분 삶의 박자를 바꿔주는 열쇠예요. 이 숫자들과 함께 생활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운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 특히 로또를 구매하실 때는 이 숫자들을 조합해서 사용해 보세요. 전부 다 넣어도 좋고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몇 개만 골라서 써도 좋아요. 중요한 건 숫자에 대한 믿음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그리고 이 숫자들을 볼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세요. 아, 내 행운의 숫자구나 하면서 웃어보세요. 그 작은 미소가 더 큰 복을 불러올 거예요. 숫자는 도구일 뿐이에요. 진짜 복을 만드는 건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이거든요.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복은 정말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 곁에, 여러분 마음속에 있어요. 여러분이 웃을 때, 여러분 마음이 편할 때, 복은 더 크게 더 빠르게 들어와요. 오늘 할매가 알려드린 숫자들 중에서 유독 마음에 콕 들어오는 숫자가 있으실 거예요. 그 숫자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할매가 그 댓글 하나하나 보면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소원 성취를 빌어드릴게요. 진심으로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원숭이띠 친구나 가족이 있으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은 기운은 나눌수록 더 커지거든요. 여러분의 복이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지고 그 복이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올 거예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복이 더 빠르게 찾아갈 거예요. 할매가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계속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음 달에는 또 어떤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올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늘 웃음 잃지 마세요. 여러분의 웃음 한 번이 천냥짜리 복을 부르는 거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복부자 할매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